오늘은 발산국에 가서 윤식님이랑 동현스랑 같이 어깨랑 가슴 운동하기로 했어요. 어제 밤늦게까지 도도가 치팅이라 가지고 밤늦게까지 같이 피자랑 먹으면서 놀기도 했는데 헤어질 때 우리 조금 이따 만나요 해서 조금 이따 만나고 같이 운동하기로 했습니다. 아, 피곤해. 너무 피곤해. 어제 또 같이 밥 먹으면서 도도가 오랜만에 한 6개월 만에 치팅을 했거든요. 6개월 만에 치팅을 해서 그런지 애가 말이나 그 뇌에 돌아가는 게 약간 미쳐있다 해야 되나? 이런 느낌 때문에 같이 운동하는 거 찍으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발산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산국 에이블짐에서 셋이서 가슴이랑 어깨 운동 하는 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산까지 또 언제가 세 번을 갈아타야 되니 길 안 잃어버리길 제발. 아, 1시간 거리 발산국에 도착. 아무리 생각해도 세 번 갈아타서 발산까지 오는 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발산에 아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살아서 발산으로 다음에는 이사를 올까 싶기도 하고 진짜. 아, 힘들어. 2시에 만나서 운동하기로 했는데 지금 2시 20분? 2시 늦었어요. 애들이 아마 운동 먼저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뭐지? 너무 발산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에이블짐이 위치가 헷갈려. 여기 근처였던 것 같기도 하고. 갔어야 했나? 아, 에이블짐, 에이블짐, 에이블짐. 아, 찾았다. 에이블짐 발산점입니다. 와, 지하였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위치를 모르겠어, 위치를. 아, 찾아놨어. 에이블짐 발산. 발산국 에이블짐. 옷 갈아입고 딱 가보겠습니다.
<laughs> 안녕.
지각쟁이다, 지각쟁이.
<laughs> 안녕.
지각쟁이다, 지각쟁이다.
뭐 하고 있었어요?
후면.
후면? 어깨 후면?
후면, 후면.
아, 어깨는 같이 해야지. 딴 거 하고 싶지.
후면, 후면, 후면.
아, 오케이. 후면 살짝 걸어놓고.
전
하나, 둘, 셋, 넷.
왜 안 펴?
<laughs>
생각하고 하라고.
손바닥 피는 게 키포인트. 김건우 키포인트.
섞은 먹어, 섞은 먹어. 아, 나 가볍네.
이게 몇 킬로인데? 10, 20?
10, 10.
아, 20은 할 수 있지.
와, 신기하다.
처음 봐? 어. 나도 처음.
야, 이거 맞아?
야, 보조 들어가, 보조 들어가.
이게 이거 손바닥 안 펴서 그래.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손바닥 안 펴서 그래, 그렇지. 올릴 때 펴야 그렇지, 맞지?
위에서? 근데 손가락 피니까 불안한데?
저 새끼 내 어깨 찍는다. 두 개 더. 어?
아, 무겁다.
어깨.
보자마자.
어깨 좋다.
<laughs> 어깨 좋네.
어제 피자 먹었잖아.
피자 빨 좀 있어? 어제 치팅 해가지고 몸 좀 빵빵, 아, 뭐야.
모르겠어요.
치팅빨이 없는 거야?
어제 덜 먹어가지고. 어제 내가 많은 칼로리를 적은 듯이 먹었나 봐.
자, 보조 필요한가요?
아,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 좀 빼주고 올게요.
하나, 둘. 어이, 저는 이 무게 못 칩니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조 없이요?
보조 없어.
<laughs> 못 뽑아요. 아까 20도 간간했는데.
마음 먹기 나름.
아, 너무 하드하게 시키는데, 이제.
아, 오늘 물통이랑 깔맞춤한 거야?
제 물통은 항상 이 색입니다. 나바 시합 때부터 사연 많은 제 물통. 귀엽죠?
오늘만 산다.
<laughs> 전 오늘만 사겠습니다. 보여줘. 몇 개?
아, 가자. 브라운 치즈 두 조각.
몇 개?
야, 빈봉이다. 뭔 세 개야.
야, 마인드 컨트롤 해!
마인드 센스 세 개로 하면 안 되지.
<laughs> 빈몸이라고!
10개 한다 생각하고 3개 하는 거야.
아, 10개 한다고 생각하고 세 개.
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네. 다섯. 여덟. 눈 떠, 이 개새끼야.
<laughs> 간 거야? 아, 하기 싫다.
덥다. 아이고, 덥다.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왜 해야지?
이거 왜 해야 되는 거지?
이거 보정 들어가?
아, 이거 뭐 필터 됨?
필터 내. 이거 필터 안 돼?
얼굴 찍어보면 알겠지.
뽀샤시하게 필터 안 돼? 네.
넷,
6개인데?
일곱, 여덟, 아홉, 10개까지 혼자, 10개까지 혼자, 10개까지 혼자, 10개까지 혼자.
나 보조 들어와! 보조 들어와! 빨리 들어와!
열, 하나, 둘, 넷.
왜 뭐 보조를 너무 세게 해줘?
손만 대고 있어.
플라시보 효과.
혼자 5개는 더 있는 거야.
뻥치시네. 뭐야, 이거 계속해? 몇 세트 더 해?
한 세트만 더 하자.
오케이.
나 한 번밖에 못했어.
야, 우린 다 많이 한 것 같은데? 너 없을 동안 두 세트 한 것 같은데?
나 늦게 와서 시작했는 것 같은데 왜 많이 했냐? 몇 개?
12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케이.
둘, 오, 오케이.
보조 3개.
셋, 넷, 다섯.
예.
Easy, easy, easy. <laughs> 세라몬이야. 다음 뭡니까?
다음 뭐야?
다음 뭐야?
다음 뭐야?
KFC 징거버거.
다음 뭐야?
오케이, 싱글 먹어.
징거버거랑 타워버거 1세트.
무슨 논리야?
그리고 맥도날드 가서 에그 불고기 버거 3세트. 일어난다.
나부터인가?
뭐야?
너부터 해.
자취?
씨.
이지, 이지.
뭐야, 누가 세팅해놨네?
아, 그 정도 꼽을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눈 떠 이 새끼야.
하나.
눈 떠 이 새끼야. 눈 떠.
<laughs> 바로 힘 떨어졌어. <laughs> 이분이랑 운동 어떻게 해, 저렇게 옆에서 지랄하면.
가자, 가자 맹. 가자 맹.
<laughs> 아야, 나야? 아씨, 몇 킬로 해야 되지? 아니야, 첫 세트지? 가볍게.
매 세트 본 세트다.
무슨 마인드야? 야, 여기서 너 보니까 되게 무섭다.
찌삐 짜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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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루비 라바라바. 어때? 살짝 거의 유튜브 간다.
아, 오케이. 도도새 들어가. 간다.
가볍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차례. 열.
가볍다, 가볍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나와. 야, 씨, 뭐야 이게.
<laughs>
가볍다.
왜 이렇게 안 먹었어? 팍팍 좀 먹지.
오늘 먹으란 말 안 해?
거봐, 적게 먹었다 했잖아 내가. 그럼 오늘도 먹어도 되냐고 물어봐.
오늘 이어서 먹을까요, 형?
아, 오늘도 한 끼라도 마음껏 먹게 해달라고 해.
오늘까지 해.
아마 오늘 하루 종일은 안 될 거고 한 끼 정도는 해달라면 해줄 것 같은데. 치팅. 치팅 허락받는 그.
어?
왜?
왜?
오늘 이어서 먹을까요, 형? 키키 응.
응! 아, 좆됐다. 야, 끝나자마자 바로.
오늘 많이 먹어, 정현아.
아, 오늘이 최후의 만찬이네.
아, 야, 뭐 먹고 싶은데?
야, 운동하면서 생각해.
야, 풀코스잖아. 들어가세요. 뭐 하세요? 너무 오래 쉬었네. 고! 하나, 둘. 치팅 두 번째. 행복한 그 소감 어떠세요?
난 모르겠고 즐깁니다.
아, 그러니까. 아, 행복한 자와 혼자 고립하는 자.
나머지는 똑같이 먹으면 될 거야.
아, 이 뭐지? 쉼슬랭인가? 쉼슬랭. 아, 한국 쉼슬랭.
오케이.
오케이.
나 허락받았어.
자, 아, 잘했어, 잘했어. 오, 한국 쉼슬랭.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찌삐 찌삐 짜빠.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숙녀 두 분과 운동을 하는데요. 저랑 머리 길이가 정반대예요.
하지만 같은 걸그룹 카피바라.
저는 효연이에요. 원래 저 새끼가 눈썹 때문에 효연이었는데
신효영.
제가 눈썹이 반듯해서 저로 바뀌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두 개 더, 넷, 다섯. <laughs> 아, 이지, 이지.
가슴에 혈관이 왜 나오는 거야?
자꾸 그런 데 좀 찍지 마.
오. 야, 10가닥 만들었다.
아, 무슨.
아, 얘가 숙제 줬어.
아, 뭔데?
여기 10가닥 만들어 오라고.
아, 열가닥.
가슴 10가닥.
아이라이너로 그려. 그냥 그게 빠를 것 같아. 아, 우리 어제 정했어. 너가 하체 담당하기로 했고, 내가 상체 담당하기로 했고, 얘가 비주얼 담당하기로 했어. 그래서 자기가 상체 할까 하다가 내가 비주얼 담당 시킨다니까는 바로 오케이 했어. <laughs> 우리 셋 중에서 비주얼 담당. 비주얼 담당 아름답게 몇 개?
아름답게 한 개.
아씨, 그런 게 어딨어. 보조 들어가는데.
원하래. 야, 보조.
잡아. 잡아. <laughs> 보조는 내가 간다.
미안, 보조 여기 있는데?
몇 개 들어가냐? 몇 개? 보조하면은 3개에서 5개까지 가자.
다섯 개, 다섯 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니, 너희들 자꾸 어딜 찍는 거야? 오, 몇 가닥이야? 하나, 둘, 셋, 넷.
빵빵아. 꼭지야.
아, 싫어.
야, 성희롱이야.
얘 싫어. 서로 다음 누구야? 난가? 넌가? 나 아니겠고.
세 개 더 했다.
아, 10개만 하자. 10개.
12개.
아, 10개 하고 싶은데.
I like the Gucci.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두 개 더. 하나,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샘슐랭, 샘슐랭, 샘슐랭. 오케이, 계속, 계속. 못할 때까지.
아니, 머신이 움직여!
오케이, 샘슐랭 메타.
아, 무슨 논리지?
트렌드가 바뀌었어.
트렌드, 무슨 트렌드죠?
저는 몰랐어요.
가자, 심슐랭 잡으러 가야지. 빨리 들어가.
어이.
마인드셋.
몇 개, 몇 개야, 딱 몇 개. 딱 말해.
몇 개야, 딱 말해.
전에 15개 했으니까
어.
오케이, 15개.
12개. 무게 올렸어 이 새끼야.
보조 들어가잖아. 뽑을 때 넣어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어와.
두 개 더. 하나, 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가자, 심슐랭 가자. 심슐랭. 야, 눈 떠.
내가 펌핑 됐어.
<laughs> 이쪽이 펌핑 됐어. 아, 옆으로 이렇게 한번 짜주세요. 대회 때처럼. <laughs> 아, 여기도 <laughs> 둘 다 난리. 누구? 다음 본인.
포징하다 힘 다 썼어.
아, 쓸데없는 힘써. 뭐하냐?
보조.
보조를 하든 카메라를 하든 하나 해. 이거 들래?
보조.
오케이, 보조. 몇 개 딱 말해.
아까 몇 개 했죠? 10개.
10개. 아까 15개 했잖아.
12개.
아, 12개.
나 3두 해야 돼.
오케이, 그럼 15개.
<laughs> 여기 어깨, 여기 3도.
딥스, 뒷가슴 딥스, 딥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뭐야.
오케이, 여기까지.
야, 10초 쉬었다 바로 들어가. 10초 쉬었다 바로 들어가.
<laughs> 야, 심슐랭 바로 들어가.
두 개만 니 혼자 하고 나머지 한 5개 짧게 가자.
아, 뽑는 것만 도와줘.
오케이. 시작. 두 개 혼자.
오케이, 됐어.
<laughs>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아, 됐어, 됐어.
깔끔해, 깔끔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10개. 10개.
10개라는 숫자 높다.
아, 왜 이렇게 무겁냐?
기분 탓, 기분 탓.
아, 오케이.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세 개 더, 하나, 둘, 넷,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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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오케이.
다음 뭐?
나 나무.
아, 쟤 뭐, 라몬이라고?
나 나무.
라몬?
어때? 웰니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하체가 줘야지. 걷어줘, 뭐. 아니, 이거 엉덩이를 이렇게 공부를 해줘야지. <laughs> 오케이, 보조 해드림 몇 개?
8개.
8개?
우리가 언제부터 8개라는 숫자가 있었어?
야, 우리 숫자 10개부터야.
원래 10개를 할 줄 아는데 8개까지 한 다음에 그 느낌 알잖아.
뭔 느낌이야?
아,
딱! 해!
우리 빌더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들어가, 내려, 여덟, 아홉, 열, 두 개만 더 내려, 그냥. 하나, 내려, 둘, good.
뭐 할래? 사르레 할까?
오케이.
아, 오케이. 운동하는데 이렇게 더워도 돼?
아니, 이거는 여기가 더운 게 아니야. 우리가 뜨거운 거야.
개소리 하지 마.
히터 소리가 빵빵한데?
아니야.
그니까. 오케이, 빨리 해, 빨리, 빨리 해. 아, 진짜 다 미친 사람들밖에 없어, 여기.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불균형 온다. 여긴 안 된다.
저 새끼 치팅 때문에 또 신났어.
스탠딩. 야, 이쪽은 왜 되고 이쪽은 왜 안 되냐?
이 피어싱 해서.
아, 이거 피어싱 때문에.
아니, 이쪽이 되는데?
그러니까 피어싱 때문에 신경이 살아나가지고 그쪽 자극돼가지고.
반대가 안 돼야지. 어, 됐어.
아, 아니네. 여기 팔찌를 3개를 해가지고 중량 찼네.
아, 맞네.
아, 안 돼.
맞네, 맞네.
아, 안 돼, 안 돼. 팔찌 3개.
얘 때문에 왼쪽이 약하네.
그러네.
왼쪽이 약해.
아, 타투? 저기 타투도 있어.
그러네. 악력이 딸리겠네, 그럼.
타투요?
<laughs> 아, 타투.
타투요?
아, 다 왼쪽에 있네. 팔은?
우리가 시범을 못 이기는 이유.
아, 맞아.
<laughs> 오른쪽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써야 되는데.
아, 야. 프레스 머신이야? 찰칵찰칵 소리 뭐야? <laughs> 공장인 줄 알았네.
운동은 템포지, 템포.
<laughs> 찰칵, 찰칵.
리듬 and 템포.
Rhythm and tempo.
같은 말인가?
눈 떠, 이 새끼야. 너가 눈 떠라가 있으면서.
튀어나온 거야.
아, 무게 내려줘.
야, 허리가 지금 24라잖아. 무게가 되겠니? 야, 우리 중에 지금 허리 담당인데.
더 웃긴 거 허벅지가 24야.
<laughs>
팔롬팔롬해?
약간 18놈, 18놈.
야, 너 저기 머리만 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약간 약수터 느낌 나는데, 이거?
산스장 바이브.
어. 야, 산스장 비슷한 것 같아.
삼바, 삼바.
유바.
유바.
유바바.
유바.
V 하면 사진 찍힘.
V 하면 사진 찍혀. 아니야, 지금 아니야, 너 아까 V에서 사진 찍혔어.
난 손가락이 아닌가 봐.
반대손 해봐. 찍힌다.
유바.